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진짜 이유. 아침마다 알람이 울려도 몸이 돌덩이처럼 무겁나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모르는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수면 시간은 충분한데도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이유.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야간 산화물 축적입니다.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에도 계속 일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배기가스 같은 노폐물이 생기는데 이게 바로 산화 스트레스죠. 스트레스가 많은 날, 늦게 먹은 음식, 염증, 혈당 스파이크. 이 모든 게 활성산소를 더 많이 만들고 밤새 몸속에 쌓인 산화물은 아침에 피로를 폭발시킵니다. 이런 경험 있나요? 자고 일어나도 가슴이 답답함. 머리가 무겁고 안개 낀 느낌. 관절과 근육이 굳어있는 느낌. 이유 없는 피로감. 이게 바로 산화 스트레스의 대표 신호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야간에 쌓인 산화물을 아침에 빠르게 처리하는 것. 우리 몸의 해독 능력을 도와줄 항산화 성분이 필요합니다. 특히 흑마늘은 일반 마늘보다 S-알릴시스테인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10배 이상 높아서 밤새 쌓인 산화물을 제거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흑마늘고 한 스푼을 먹는 루틴을 만든 사람들 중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머리가 맑아졌다. 침대에서 일어나는 시간이 빨라졌다. 아침 피로가 훨씬 줄었다. 아침이 힘든 건 게으름이 아니라 밤새 쌓인 산화물 때문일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 오늘 아침 당신의 피로가 달라지길 바랍니다..